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10대에 꼭 해야 할 32가지. 저도 10대 자녀가 현재 둘이나 있어서 이런 책을 한번 소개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10대라면 어떻게 다시 보낼까 생각을 하면서요. <laughs> 10대에는 그 시절이 잘 모르고 정말 소중하고 행복한 시절인데 왜 그때는 그걸 몰랐을까? 교복 입은 그 시절이 참 좋았구나. 지나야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 공부하느라 너무 고생이 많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여러분들의 하루하루 그 시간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미래의 주인공이 될 자신의 능력을 꼭 개발하는 그런 시기가 10대이지 않을까. 뭘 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10대가 되길 응원합니다. 저자를 소개할게요. 저자 김옥림. 김옥림은 현재 시, 소설, 동화, 동시, 교양, 자기계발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집필활동을 하는 시인이자 아동문학가이다. 현재 대학과 언론매체, 기업에서 전문 강사로 활동하고 있으며 청소년과 젊은이들의 멘토로 자아실현을 돕는가 하면 전문 글쓰기 강사로 20년 넘게 활동하고 있다. 또한 시사월간지 정경뉴스를 비롯해 시민의 소리, 좋은 생각, 한국조폐공사, 교보생명, 시와 동화, 각 언론매체와 잡지, 사보의 작품을 게재하였으며 교육타임즈, 교육과 사색의 명언으로 읽는 인생철학을 연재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분은 책을 어느 한 장르만 이렇게 분야만 쓴 게 아니고 다양한 책들을 다양한 분야에서 집필하신 분이더라고요. 작가의 말, 인생은 10대가 가장 중요하다. 인생은 10대가 중요합니다. 이 시기는 몸과 마음이 가장 활발하게 자라는 때이어서 자신의 빛나는 미래에 꿈을 골조를 세우는 가장 눈부시고 가장 소중한 시기입니다. 성공한 삶을 살았거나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10대에 꿈의 골조를 세웠고 꿈의 빌딩을 짓기 위해 꿈의 벽돌을 차곡차곡 쌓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다 성공한 삶을 살았던 분이나 성공인들을 보면 다 10대에 꿈의 빌딩을 짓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구체적으로 뭘 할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꼭 되길 바랍니다.
나는 행복하려고 태어난 사람. 행복은 나의 의무다. 행복이란 어느 특정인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권리입니다. 해리포터로 유명한 조앤 케이 롤링, 그녀는 생활보호 대상자로 근근히 살아가던 전업주부였대요. 그런 그녀가 판타지 동화 해리포터를 써서 일약 세계적인 작가가 되었고 2010년 재산이 약 9,600억 원에 이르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쉴 새 없이 전개되는 드라마틱한 환상이 이미지가 압권이었죠. 그것은 그녀만이 지닌 개성적인 재능입니다. 영국의 세계적인 축구 선수 베컴, 그는 잘생긴 외모와 현란하고 예술적인 발재간, 그리고 머리 한가운데를 곧게 세운 트레이드마크로 전 세계 축구팬들의 사랑을 받았지요. 개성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발견하지 못할 뿐입니다. 나에게도 개성이 있을까? 의심이 든다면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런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 시간 정말 꼭 필요한 것 같아요. 틀림없이 특별히 잘하는 것이 있을 겁니다. 놀 땐 모든 걸 잊고 신나게 놀자. 공부할 땐 집중해서 공부하고 놀 땐 모든 걸 잊고 그 순간만은 신나게 놀아야 합니다. 노는 것도 큰 공부랍니다. 잘 노는 것은 건전한 마음과 건강한 몸을 선물해 주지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건 무의미합니다. 성에 대한 호기심은 당연하다. 좌우명을 정하고 미래를 계획하자. 좌우명은 인생의 방향키와 같다. 자신이 만든 좌우명을 반드시 실천하자. 미애의 좌우명은 착하고 예쁘게 살자입니다. 근데 그 미애가 아빠도 좌우명 있어? 그럼 정직은 최대한 방책이다. 아빠의 좌우명이야. 정직은 최대의 방책. 그건 서양 격언이잖아. 서양 격언이든 속담이든 자기의 생각이 좋으면 좌우명으로 할 수 있는 거야.
이렇듯 좌우명은 인생의 지침이자 금언이지요. 좌우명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자신의 좌우명을 정하세요. 그리고 실천하기 바랍니다. 좋은 습관으로 채우자. 좋은 습관으로 나를 채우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좋은 습관은 긍정적이고 바른 길로 이끌지만 나쁜 습관은 부정적이고 그릇된 길로 몰고 갑니다. 10대에 담배를 피운 사람은 어른이 되어서도 끊지 못합니다. 10대에 술을 먹으면 어른이 되어서도 술을 먹습니다. 어린 시절 독서를 즐겨하면 평생 책을 읽지요. 좋은 습관을 갖도록 노력하십시오. 저도 생각해보니까 10대에 엄마가 위인 전집도 사주셨고 세계 명작 이런 것도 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10대에 그런 독서를 조금씩 조금씩 했는데 그게 커서도 기억이 좀 나고 독서하는 습관을 갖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10대인 여러분들도 점점 독서를 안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꼭 독서 정말 한 달에 한 권 아니면 두 달에 한 권이라도 꼭 읽어보시길 바래요. 친절은 용기에서 나온다. 4대 영웅의 한 사람인 칭기즈칸, 그는 용맹스럽기가 백수의 제왕 사자와 같고 늠름한 기상이 하늘에 닿는 영웅 중의 영웅이었답니다. 그는 호탕한 성격을 갖고 있었지만 힘없는 백성들에겐 한없이 너그럽고 자상했습니다. 자신을 배신한 의형제를 끝까지 아끼는 따뜻한 마음의 소유자였지요. 친절은 가장 훌륭한 인생의 처세술이다. 친절은 사람들 관계를 부드럽게 해주는 윤활유입니다. 친절한 사람을 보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분이 좋아지죠. 친절은 사람들 관계를 부드럽고 여유 있게 해주어요. 친절한 행동은 사람을 감동시키는 힘이 있다. 친절은 용기에서 나오고 용기는 너그럽고 자유로운 마음을 갖게 해준다. 친절은 가장 훌륭한 처세술이다. 존경하는 사람의 행동을 따라하자. 존경하는 사람을 마음만으로 존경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자신에게 유익함을 주지 못합니다. 존경하는 인물의 삶의 행적을 따라 해보는 것이 좋은 경험이 됩니다. 뭐든 알기만 하면 안 되고 정말 행동해보고 실천해보고 따라해보는 거 여러분 중요합니다. 자신이 존경하는 인물 설정하기. 하이든, 모차르트 더불어 고전파 음악의 대가인 베토벤. 베토벤은 30대부터 기병이 악화되어 음악가에게는 생명이나 다름없는 청력을 상실했어요.
처음엔 그 장애를 극복할 수 없다고 방황하고 고통스러워했지요. 그런데 베토벤이 생각을 바꾸자 장애는 오히려 그를 더욱 열정적으로 능동적인 사람으로 바꾸어 주었어요. 제2, 3, 5, 6, 9 교향곡을 주옥 같은 곡들을 그가 청력을 잃고 난 뒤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하이든이나 모차르트의 음악이 정적인 데 비해서 베토벤의 음악은 다이나믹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낭만파 음악가로 가곡의 왕 슈베르트는 겨울나그네, 아름다운 물레방앗간, 아가씨, 숭어 곡이 대표적인데 그는 베토벤을 정말 마음 깊이 존경했다고 해요. 슈베르트는 31세의 짧은 생을 살았지만 생애의 대부분을 베토벤이 활동하는 빈에서 보내며 음악 활동을 했어요. 슈베르트는 내가 가장 존경하는 분은 베토벤입니다. 나는 그의 모든 것을 닮고 싶었고 그와 같은 훌륭한 음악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내가 죽으면 나를 그분 옆에 묻어주세요. 이것이 나의 마지막 소망입니다. 라고 말했대요. 그래서 유언대로 베토벤 무덤 옆에 바로 옆은 아니지만 베토벤이 있는 벨링크 묘지에 있는 베토벤 무덤 가까이에 묻혔다고 합니다. 베토벤을 향한 슈베르트의 열정은 실로 대단하였고 그런 열정은 그를 독일 낭만파의 대표적인 음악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책 한 권씩 읽기. 정말 일주일에 한 권씩 읽으면 참 좋겠죠. <laughs> 책은 인생의 가장 훌륭한 스승이다. 인류의 역사 이래 책은 인간이 만든 것 중 가장 위대한 발명품입니다. 책은 일정하게 꾸준히 읽어야 한다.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은 경계해야 한다. 디즈레일리는 단 한 권의 책밖에 읽지 않는 사람을 경계하라고 말했대요. 이 말은 매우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단 한 권의 책밖에 읽지 않는 사람은 책을 안 읽는 사람을 말하는 거래요. 한 권밖에 읽지 않는 사람. 독서량은 그 나라의 국력이라는 말이 있듯이 실제로 독서를 많이 하는 나라는 잘 살고 독서량이 적은 나라는 그렇지 못합니다. 또 독서는 삶의 가치를 높여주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독서를 많이 한다고 해서 잘 사는 건 아니겠지만 저는 분명히 정말 여러분의 삶의 가치라든지 행복감을 높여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인 가운데 남 앞에서 자신의 의사를 제대로 밝히지 못해서 쩔쩔매는 사람들이 있다. 링컨도 그랬죠. 처칠도 그랬고요. 최고 연설자로 알려져 있는데 이들은 어린 시절에 너무 숫기가 없고 자신의 의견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대요. 그런데 어른이 되면서 꾸준히 발표력을 기르고 닦은 끝에 명연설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토론을 잘하고 싶다면 꾸준히 노력해야 된다. 노력은 그 어떤 불가능한 일도 가능하게 만드는 제1의 원동력이다. 일주일에 한 편씩 글을 쓰자. 요즘은 참 글 쓰는 게 정말 능력이고 글을 잘 쓰는 거는 정말 축복인 것 같아요. 글을 잘 쓰려면 많이 물론 읽어야 되겠죠. 책을 무엇을 보고 무엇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는지 느끼는 것을 꼭 글로 써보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글을 잘 쓰려면 꾸준히 연습해서 글을 써야 한다. 글쓰기는 머지않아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사회에서나 우리 삶의 일상적인 일이 될 것입니다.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의 창의적이고 논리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글쓰기가 국가의 관리를 채용하는 것처럼 이제 다시 글쓰기로 그 사람의 능력을 평가받는 시대가 반드시 올 거예요. 저도 사람들의 페이스북이나 이런 SNS를 보면 글쓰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많이 느끼고 정말 능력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끔은 책상을 떠나 자연을 찾아가자. 가끔 자연을 찾아 묵은 마음을 씻어내자. 자연은 어머니의 가슴이다. 자연은 사람을 포근하게 만들지요. 답답했던 마음도 속상했던 마음도 넉넉한 자연을 대하면 눈 녹듯 사라집니다. 근데 여러분 나이에는 막 자연을 일부러 찾아가진 않겠지만 힘들거나 답답할 때 자연을 찾아가 보시길 바래요. 자연은 인간성 회복의 근원이다. 마음이 무겁고 답답할 때 자연을 찾아가면 평온하고 고요한 마음이 된다. 인간의 본성이 자연이기 때문이다. 10대들에게 있어 공부는 매우 중요하다. 그러나 공부로 스트레스와 피로한 마음을 그대로 두면 정신건강에 좋지 않아요. 정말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인 날에는 가끔씩 자연으로 돌아가서 자연을 배워야 한다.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집안일을 하자. 자신이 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청소도 하고 뿐만 아니라 엄마가 아픈 동안에는 가끔씩 설거지와 빨래도 해보래요. 그러면 엄마가 얼마나 힘든지, 엄마가 정말 당연히 집안일을 해야 된다고 여겼던 마음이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요? 무슨 일이든 부모님에게 터놓고 얘기하자. 부모님은 자녀의 영원한 스승이다. 무슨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부모님에게 꼭 말해보세요. 부모님은 여러분을 사랑하는 최고의 든든한 지원자입니다. 감사의 편지를 자주 쓰자. 감사하는 마음을 갖자. 감사하는 마음이 행복이에요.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겸손입니다. 감사한 마음은 사랑을 가르쳐 준다고 해요. 감사 편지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당연히 쓸 수 있겠죠? 그런 마음이 없으면 억지로는 쓸 수 없는 게 감사 편지입니다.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고 싶다면 작은 일에서부터 감사 편지를 쓰기 시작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사랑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행복도 마음도 선물해준답니다. 10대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이 알차게 연글기를 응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 소중한 10대의 시간을 정말 알차게 뿌듯하게 하루하루가 쌓여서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기도 하는 시기니까 정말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보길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